시간이 됐어요?
기자회견에 앞서 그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자회견 자료, 참고 자료가 나갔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삼 페이지에 비공개라고 돼 있거든요. 사실 그런데 저희 실무진에서 약간 그 좀 실수를 해갖고 비공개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언론에 달아주지 않았으면 감사하겠고요. 사 페이지에 유성기업 동향 및 고려사항 그 부분은 기자분들께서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면 이 부분도 질문하면 안 되겠네요.
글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양승조 충청남도 지사께서 유성기업 노사 잠정 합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예.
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 여러분, 충남도지사 양승조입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어갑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 마지막 날 도민 여러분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오늘 기자회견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간 충남은 물론 대한민국 최장기 노사 분쟁 사업장인 유성기업의 노사가 오늘 잠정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금요일 공팔 시 삼십 분에 열린 금속, 금속노조 유성, 유성기업지 조합원 찬반투표에서 팔십칠 점 오 퍼센트가 합의안에 찬성했습니다. 이로써 이제 유성기업 노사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중에 존식을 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갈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십 년간 지속되는 노사 분쟁에 대해 통큰 결단으로 오늘의 합의를 만들어내신 유성기업 유연석 대표이사님과 금속노조 도성대 지회장을 비롯한 유성기업 구성원 모든 분들께 도민을 대표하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역사를 쓴 유성기업의 이번 합의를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이번 사례가 충청남도를 넘어 대한민국 노사문화의 새로운 모델로 자리 잡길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유성기업 노사분쟁은 우리 지역의 큰 숙제였습니다. 돌아보면 지난 십 년은 참으로 어렵고 지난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 오월 십팔일 노조의 파업으로 시작되어 극심한 갈등 속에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노동자와 사업자의 몫이 되었고 노사의 손해와 개별 기업을 넘어 우리 지역과 사회는 더 큰 갈등 비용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은 충남의 주력 산업입니다. 수천 개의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있고 수만 명의 노동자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유성기업은 충남의 대표적인 글로벌 자동차 부품 기업입니다. 따라서 유-, 유성기업의 분쟁은 전환기에 놓인 자동차 부품 산업의 새로운 미래와 혁신에 큰 부담이 되어왔습니다. 이는 또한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의 발전은 물론 대한민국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그래서 도 차원에서도 이러한 노사 간의 갈등과 지역사회 피해를 해결하기 위해 그동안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먼저 지난해 이월 유성기업 사태를 조속하고 평화롭게 해결하기 위해 도내 유관기관들의 협력체인 민간협의체를 구성하고 운영해 왔습니다. 도에서는 이 협의체를 중심으로 노사 간 집중교섭을 촉진하기 위해 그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어 지난해 사월 도와 천안고용노동지청 그리고 유성기업 노사와 사자 간담회를 추진하고 이어 총 여덟 차례 대표적 교섭과 실무 교섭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 밖에도 지난해 팔월 공동제안 발표, 지역사회와 언론의 공동노력 촉구 등 다양한 노력을 지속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도는 이번 잠정합의가 노사 분쟁의 종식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해 나갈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먼저 내년에는 유성기업 노동자 심리치유 사업을 대대적으로 확대하여 유성기업 직원들의 정신건강과 안정에 보다 힘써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유성기업의 정상화를 위한 도 차원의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하면서 특히 협력과 상생의 노사, 노사 문화를 만들어 가는데도 만전을 기하겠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립니다. 유성기업에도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잠정 합의라는 무거운 숙제를 끝, 끝낸 만큼 최종 합의가 나오기까지 상호 간에 자극할 수 있는 일체 행위를 중단하고 조속하고 평화로운 합의를 통해 대타협을 이뤄주시길 바랍니다. 나아가 그동안의 불명예를 뛰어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화합과 타협의 사업장으로 또 충남을 상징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개인이든 조직이든 어느 사이나 갈등은 존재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이해관계가 있고 우리 모두는 자신의 삶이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경영인이든 정치인이든 학생이든 노동자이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존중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이해와 배려를 통한 존중이 없이 우리는 갈등과 분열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존중할 때만이 상생하고 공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우리 사이 가장 큰 과제가 저는 바로 사회 대통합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우리 사이 갈등은 주로 지역 갈등에 국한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세대, 이념, 성별, 계층, 정당 등 전 분야에서 갈등이 보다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만 앞세우고 상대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는 이런 현상이 어느새 일반화된 모습으로 우리 사이 곳곳에서 나타나 다양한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갈등의 골이 깊어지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몫이 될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성경제연구소의 사이 갈등지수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터키 다음으로 사이 갈등지수가 높은 나라이며 이로 인한 경제적 비용이 연간 최소 팔십이조 원, 최대 이백사십육조 원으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이를 해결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미래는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그 어떤 과제보다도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보다 큰 경각심을 갖고 힘과 지혜를 모아야 할 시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은 지금 우리가 각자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유성기업 노사분쟁의 원만한 해결이 우리 사이에 더욱 큰 의미를 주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상생과 공존의 문화를 통해 대타협으로 나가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모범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이번 합의는 보다 높이 평가받아야 합니다.
충청남도 위대한 부여주신 유성기업 노사에 거듭 감사드리며 뜻을 모아준 노동단체와 지역경제계 그리고 아산시를 비롯한 관련 유관기관, 단체, 관련 기업, 언론 그리고 도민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도정을 책임지는 도지사로서 공존과 상생의 충청남도 대통합에 앞장서는 충남을 위해 새해에도 더욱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언론 여러분께 좋은 소식 하나 더 전달해드리고 기자회견을 마치고자 합니다. 판교지구 다목적 농촌용수 개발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이로써 서천, 부여, 보령 등 상습 가뭄지역에 안정적으로 용수를 공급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업은 이십 년간 지속된 우리 지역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통과를 환영하며 앞으로 사업기간을 최대한 단축해 상습 가뭄 지역에 안정적인 용수 공급이 하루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이 곁에는 아산을 지역구로 두고 우리 충청남도의 경제위원장, 계획위원장이신 우리 안장원 의원께서 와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이 되겠습니다. 질의해 주실 분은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국제뉴스 박창규 기자님.
국제뉴스 박창규 본부장입니다.
예.
어, 지금 그 아직 그 노사 합의 조인식이 이루어지질 않았는데 그 조인식 전까지 어떤 갈등의 지금 폭이 아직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도우시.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그 어떤 갈등이 증폭될 경우 조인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지, 또 그 일, 일 노조, 이 노조, 삼 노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노조는 금속노조와 같이 합의를 한 것인지 이 부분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박창규 기자님 그 질문 주신 대로 조인식은 일월에 있을 예정이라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정 합의안에 타결된 것이기 때문에 조인식까지는 백 퍼센트 예, 완결된 상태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그런 일은 없을, 그런 일은 없겠지만 우리가 최대한 그 과정 조인식까지는 서로 자제하고 존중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고, 예, 이런 그 잠정 합의안이 부결된다든지 조인식 해결되지 않는 상황이 오지 않도록 최대한 노사 간에 함께 예, 노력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일 노조, 이 노조 전부 다 그 합의안이 잘 통과됐고, 그래서 이 노제 잠정합의안 타결에는 예, 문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박정 기자님. 예.
다음 질의하실 기자분.
어, 추가로 질문하실 분이 없으시면은 지사님 마무리 말씀으로 종료하겠습니다.
예, 우리 다시 한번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안정환, 안장원 의원님 감사드리고요. 또 사실 유성기업 노사 문제는 이게 뭐 일, 이 년 된 게 아니고 한 십 년 정도 지속중이기 때문에 예, 충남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노사 분쟁에 어떻게 보면 큰 예, 상징적인 곳으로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노조와 예, 사업주가 이런 대결단에서 합의됐다는 것은 정말 커다란 의미가 있고 이것이 조인식으로 가서 완결되겠지만 우리 충남으로서는 정말 큰 쾌거였다. 그 이렇게 합의하신 노사 양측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예, 도민 여러분께 한 가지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금년 안에 코로나십구로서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고생 많으셨다는 우리 격려와 감사 인사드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코로나십구를 완전히 우리가 물리치고 정말 희망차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그 충청남도를 만들 수 있도록 저와 충청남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 예, 도민 여러분께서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도정에 많은 성원과 관심을 기울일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